야, 친구들 안녕? 배치 이거 10판 끝나면 tier를 딱 주는 거예요? 아니면 하면서 이제 색깔이 바뀌는 거예요? 10판 끝나면 tier를 줘요? 오케이. 오, 나 죽어. 오. 와. 오. 어. 저 왼쪽 바인 것 같은데? 와. 야, 잘하는데? 아우! 그 총. 조댔구만. 잘 먹고 잘 살아라, 빡빡이 녀석. 와, 미친 상남자 특! 와! <laughs> 아씨, 나 뒤에서 1등도 못했네? 아, 진짜 클래스 떨어진다. 아. 야, 깜짝이야. 어, 씨발, 깜짝이야. <laughs>
515.
하이요. 안녕하세요. 응, 나 이거 설마? 와! 아니, 님들. 아니, 나 요즘 배그를 안 했거든? 아니, 씨발, 그리고 지금 배치고사 보고 있는데 왜 이래 잘하는 사람 만나? 어? 나 이거 봐봐. 나 평균 48등이야. KD 2고. 야, 피해량은 좀 높네, 그래서. <laughs> 아니, 아, 씨발, 나 빼고 다 고인물이야. 아, 중간은 갔다고? <laughs> 50등 아래니까 이거 좋아해야 되는 거야? 오케이, 알았어. 야, 벌써 7판이다. 잠깐만. 방금 전판에 죽었죠? 그럼 이제 8번, <gasps> 두 판 남았다. 야, 나 큰일 났다. 어떡해. 어떡해, 나 이제 두 판 제대로 해야 돼, 진짜. 나 진짜, 진짜. <laughs> 잠깐만, 나 맵 바꾸자. 야, 이거 두 판 다 미라마 해야겠어. 이거 안 되겠어. 야, 이거 두 판 안에 top 10 찍어야 돼. 이거 top 10 못 찍으면 나 골드도 못 나올 것 같아. 이거 느낌이. 실버 나올 것 같아. 나 이제 top 10 한 번도 못 들었어요. 제 최고 기록 15등. 이번 판하고 다음 판에 영혼을 걸어야 됩니다, 여러분들. 배치가 곧 끝난다. 어호홍. 오, 진짜 사운드 들은 것 같은데.
있다. 어이.
왜?
자네 한국인인가?
왜? 어, 한국. 야야야야야. 한국인, 한국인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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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한국인 아닌 것 같은데 발음이?
우리 하지 말자.
No, no 한국인.
에, 우리 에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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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야, 싸우지 말자. 말자. 에, 우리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
Where are you from? Where are you from?
야, 오지마.
말 왜 그리 더듬어? 한국인 아닌 것 같아. 누구야 너?
오지마, 오지마.
그거 내려놔. 너 지금 이놈 자식이 지금? 너 후회하게 될 거야. 어? 이제 내가 배치가 어려운 만큼 나와 같은 급의 사람을 만나는구만. 마이크를 쓰면서 빤스런을 하다니. 야, 너 어딨어? 야, 너 어딨어? 네, 이 방법까진 안 쓸라 그랬는데 이 녀석은 이 방법을 쓰기에 딱 걸맞는 상대인 것 같군요. 어, 깜짝아. 이건 어쩔 수 없어. 이거는 한국인이라면은 어쩔 수 없이 몸이 따라가게 돼. 어? 진짜 중국인이었던 건가? 어? 이걸 안 하네. 어? <laughs> 역시 저 사람 한국인이 맞았구만. <laughs> 역시 나에게 딱 맞는 상대였구만. 상대해주도록 하지. 저기 있다. 오케이, 단 한 발. 오호! 다행이다. 수고했다. 너를 위해 쏘겠다, 친구. 고맙다. Thank you. 오케이. 찡긋. 오.
벗어.
오. 벗으라면 벗겠어요. 이동 탈 것을 찾읍시다. 아, 맞아. 아까 제가 띠띠빵빵 거렸죠. 그쪽으로 가야겠네. 어, 그거 내 건데. 잠깐만. 어, 그거 내 건데? 아씨.
설마 나 뛰어야 돼? <laughs> 사막에서 뛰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? 잠깐만. 이럴 때도 누가 이쪽 도로 타고 차 타고 딱 오는데 내가 연사 따다다다다다 멋지게 땡겨서 잡는 거임. 어? 와우! 야, 차 그만 가! 나 너 타야 돼. 그만 가. 오케이. 오, 차 두 대네? 아니네, 차 세 대네? 이걸로 빠르게 가야겠다. 도로 타고 쭉 가겠습니다. 오케이, 일단 나왔고요. 조심해야 돼요. 나온 순간? 오케이, 왼쪽에 차 한 대? 오케이, hi요. 오케이, 바이요. 쟤는 나처럼 뽀록 안 떴네. Hi요. 오케이, 바이요. 슈발 인기 졸라 많네. 나 저 버기도 있거든요, 님들? 버기 있으니까 여기 잠깐 붙어가지고 존버했다가 애들 좀 따고 가야 될 것 같아. 여기 차 한 대 지나가고. 오케이. 와, 야, 에미사 스킨 뭐야? 장전 나중에 할게요. 일단 살아야 되니까. 가야 돼. 아, 아퐁. 앞에 버기 발견. 저기요. <laughs> 저도 같이 가요. 저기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이거 안전지대까지 빨리 가는 레이싱 게임이었던 거임. 함께라서 행복합니다. 멈출 것 같아. 멈출 것 같아. 안 멈췄다. 그럼 나도 안 멈춰야지. <laughs> 쫓아갈까? <laughs> 오케이, 가자. <laughs> 이제 멈출 때 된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죄송. 다른 분이 계셨네. 여기 미리 막아 계셨던 분이 계셨어요. 예. 저랑은 모르는 일인 것 같아요. 그쵸? 그럼 잠깐 여기서 피 좀 채우자. 장전 한번 하고. 여기 라인이거든, 여기? 이쪽 어딘가에 있을 텐데? 와, 저기 카구팔 들고 싸우네. 어? 두 천재의 대결이 이루어지고 있어, 저쪽에서. 그럼 나는 빠지자. 뚜?
그 얘 말고 이쪽에 한 명 더 있는 것 같아. 차 탄 애 말고 총 쏜 애가 있거든? 여기 있다. 나 봤겠지? 오케이, 3등 먹었고. 이거 한번 밀당 넣은 게 그 승리 포인트. 이 친구가 딱 봐도 3렙 까파 있을 것 같이 생겨가지고 맞딜하면 내가 질 것 같았어. 8명. 이러면은 이제 갈 준비하자. 아까 여기서 그 자존심 강한 두 천재의 대결이 있었거든요, 이쪽에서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거 아래 떨어진 차가 꼬꾸라졌네. 버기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? 야, 그냥 바깥쪽 뛰어들어가는 건 힘들걸요? 여기 하나. 그 여기 아래 하나. 와, 두 발 컷 됐다. 차 타고 있던 애 죽었나봐. 오, 씨발 뭐야? <laughs> 까비. 눈치 빠르네. 저 빼는 판단이 맞아, 저게. 내가 이거 거리 계산 진짜 아쉽다. 한 틱이었는데. 여러분 갑바만 딱 쓱 바꿔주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하나 둘 셋. 갑바 어디 있니 갑바? 오케이, 쓱. <laughs> 슥이 좀 느리네. 어호홍. 아, 좀 더 들어가야 되네. 아, 다 왔어. 좀만 더 하자. 일단 top 10 들어왔어. 이거 최고 기록이야 오늘의. 일단 1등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님들. 그럼 배치 점수 잘 나올 거야, 그치? 다 6명이고 왼쪽에 한 명 있을 것 같고 중앙에 한 명 있을 것 같고 여기에 3명 있을 거야. 그러면은 이거는 이렇게 쭉 가든가 아니면 여기서 살짝 왼쪽 여기 그냥 여기 끝으로 이렇게 잠깐 갔다 오면 돼요. 아니면 이렇게 갔다가 요래 붙으면 되고 그냥 여기만 오면 돼 일단. 어? 왼쪽에 한 번 계시네. 9 파이어? 아니 스나 싸움에서 먼저 째고 있으면은 안 좋아. 이게 3인칭이잖아. 그리고 아, 큰일 났다. 나 이거 뚱뚱해서 다 보여. 오른쪽 사불 들고 정면만 봐야 돼 이거. 여기 있어. 여기 방금 이렇게 봐봐, 연막 나오잖아. 자존심 강한 두 대결에서 나는 오른쪽에 딱 보이는 아파트 각만 째주면 될 것 같아. 아니야, 둘 다 안 죽어가지고. 둘 다 안 죽었어. 둘 중에 한 명이 들어갔으면 내가 그냥 바로 들어가서 자리 잡거든? 쏙? 오, 씨발. 아이씨. 아이씨, 바로 반응한 건데 아깝다. 아이씨. 아, 근데 이게 내가 왜 이 판단을 했냐면은 님들 이게 설명해드릴게요. 나 몸 숨길 데가 없었어. <laughs> 몸 숨길 데가 없었어. 그냥 그래서 빨리 돈 거야. 그래서 빨리 돌려고 점프한 거야. 아, 근데 딱 걸렸어, 씨발. 아이씨.
토스트.
너무 아깝다.
까비. 야, 아깝다. 아, 다 왔는데. 아, 이거 다 왔는데, 이거. 아.